I'm on my last straw. I'm broken.
석기류 티비석입니다. 얼마 전에 출시되었던 영 점 팔 퍼센트의 기적 스킨 m four 미노타우로스 스킨이 출시되었죠. 저도 십 회 뽑기를 도전해봤는데 아, 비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허허. 어쨌든 외형을 살펴봤는데 개머리판에 가스통 같은 게 부착되어 있는데 음, 과연 저 정체가 뭘까요? 탄창 디자인도 조잡해 보이는 면이 없진 않습니다. 위쪽에는 전선들이 연결되어 있고 무엇보다 총구, 아, 두꺼운 총구 덮개 때문에 총기 자체가 무거워 보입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씨큐비 스킨을 다시 한번 볼까요? 우선 총구가 매우 짧습니다. 기관 단총이라고 오해할 만한 사이즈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Minotaurs 스킨보다 단순하며 세련돼 보입니다. 좀 더 미래형 무기에 걸맞는 느낌? 저는 우선 디자인 자체로만 보면 씨큐비가 훨씬 간지나고 마음에 듭니다. 둘 다 반경 증가라는 추가 패시브가 있는데 과연 인게임 디자인은 어떨지 스킨을 제공해주신 클랜원, 아이즈원 원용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어, 확실히 뭐랄까 에픽 등급치고 색감이 좀 아쉽습니다. 자, 색감이 좀 어둠침칙한데 조준하는 모습도 그냥 일반 엠포랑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됐고 씨큐비, 와, 확실히 씨큐비가 훨씬 간지난다. 자, 오, 옵틱 사이트 그 양쪽에 형광물질, 노란색 형광색 때문에 좀 뭐랄까 조준할 때 좀 더 잘 맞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자, 다시 미노를 들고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일반 조준 공격을 해볼까요? 자, 저쪽 롱 레인지에서 한 명이 있기를 바라며, 자, 저기 있다! 자, 조준 사격할 때의 모습입니다. 지금 위층에 누구 있다. 지금 저격수가 있는데, 자, 저 친구는 제가 그 견착 사격, 견착 사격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견착 사격의 모습은, 자, 자, 아이, 뭐야. 자, 어우, 조금 아쉬운 플레이가 나왔지만, 자, 어쨌든 견착 사격의 모습입니다. 그냥 뭐 평범한 견착 사격의 모습이죠. 자, 뛰어내리고 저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뺏기고 있죠? 저 앞에 두 명. 자, 오케이, 하나 컷. 그래, 두 마리 컷. 자, 조준 사격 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렸고, 저기 한 명 더 있다. 자, 음, 평범한 그 아이언 사이트 때문에 뭐랄까 에픽 등급이라고 하기에는, 어, 워, 어디 어디 어디야. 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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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리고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요즘 에픽 등급의 그 아이언 사이트가 이쁘게 잘 나오는데 이 총 같은 경우는 그 아이언 사이트가 너무 평범해서 그렇게 좀 뭐랄까 매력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벌써 전반전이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. 자, 저기 앞에는 이렇게 조준사격. 자, 근접 조준사격. 오케이, 처치했고, 지금 저 일 층 자리에 스나 있거든요. 요거 살금살금 달려가서 여기서 슬라이딩 한 다음에 견착사격. 오케이. 자, 요, 요 녀석은 조준사격. 자, 모든 사격의 모습을 이쯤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파악하셨을 거라고 믿겠습니다.
다음 판에는 미노타우로스 스킨이랑 그 씨큐비 스킨을 모두 사용해봐가지고 한번 둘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중간 난입을 했거든요. 저희 팀이 지고 있네요. 아, 이거 좀 패치해줬으면 좋겠어. 이거 중간 난입 왜 안 없애는지 몰라. 자, 저쪽 진영에 한 명 더 있다. 오케이, 비토 활성화. 한 명 더. 나이스. 자, 바로 앞에. 자, 오, 예, 빠지자, 빠져. 오, 야, 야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자, 후. 자, 여기서 씨큐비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씨큐비로 바꿨고요. 자, 오, 이, 뭐랄까. 와, 뭔가 조금 미노타우로스보다 좀 더 잘 맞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거 그 형광색 때문에, 형광색 옵틱 때문에, 아, 이거 어디서 쏜 거야? 네, 공격했을 때 좀 더 잘 맞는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거 사실 똑같거든요. 그냥 기분 탓입니다. 기분 탓. 근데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. 자, 저 있다. 오케이. 자, 여러 면에서 요 씨큐비가 미노타우로스보다, 자, 워머신. 자, 워머신 그렇게 쓰면 안 되지. 자, 저 앞에 있는데요. 자, 씨큐비가 그 여러 방면 디자인, 그리고 뭐랄까 조금 체감 명중률? 사실 체감 명중률 똑같아요. 이 미노타우로스랑 씨큐비랑은 그 명중률이 똑같은데 체감 명중률은 씨큐비가 조금 더 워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하나 처치했고, 나이스 나이스. 자, 오, 핵폭탄, 핵폭탄. 자, 핵폭탄 나왔지만, 아, 근데 상대방 구십이 점이라 이건 졌습니다. 자, 핵폭탄 쓰면서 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, 자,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? 미노타우로스 스킨 자체로만 보면 에픽보다는 파란색 등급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. 파란색 이제 희귀 등급이죠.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미노타우로스와 같이 고풍적이고 dark green, yellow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아이언 사이트도 평범하고 씨큐비 디자인이 워낙 그 잘 뽑혀가지고 씨큐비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번 스킨 크게 흥미를 가질 것 같진 않습니다. 저는 이미 이제 씨큐비가 있어가지고 설령 이게 구매 가능한 형태로 출시된다고 해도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미노타우로스 스킨을 리뷰해봤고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See ya!